우리는 주변에서 흔히 1년 내내 감기를 달고 산다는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한 상기도염으로 대부분 전염력이 있으며 일주 정도 고생하면 회복되고 전형적인 코 증상 이외에도 전신 무력감, 열, 두통 등을 수반합니다. 감기를 1년 내내 달고 있다고 믿는 분들의 대부분은 오히려 부비동염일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문성중입니다. 부비동은 코 주위, 얼굴 뼈 속에 있는 빈 공간이며 호리병 같이 생긴 구조물로 입구가 좁고 안은 넓은데 이 공간들은 자연공이라고 하는 작은 구멍을 통해 코 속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비동은 구개골 내부에 공간을 형성하여 무게를 가볍게 하고 음성을 공명시키며 들이쉬는 공기의 습도 조절 및 비강 내 압력을 조절합니다. 또한 호흡상피로 된 점막으로 덮여 있으며 세균, 바이러스 등의 병원체 및 먼지, 항원 등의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호흡기를 방어하는 중요한 면역학적 기전을 갖습니다. 부비동이 비강과 연결되는 통로가 막히는 경우가 축농증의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급성 축농증의 경우 점막이 부종이 생겨서 자연공이 막혀 점막에서 나오는 분비물들이 배출되지 못하고 고이는 경우 2차적으로 세균에 감염되어 생깁니다. 감기나 알러지 비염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제일 흔하며 충치나 치아 발치 등으로 인한 치과적인 문제, 코나 안면부의 외상, 비중격 질환 등의 코 구조의 이상 등으로 생기게 됩니다. 만성 축농증의 경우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유발된 만성염증에 의한 질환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누런 콧물이 보이면 바로 축농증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축농증이 아닌데도 감기나 비염 등의 경우 밤사이 콧물이 농축되어 아침에만 누런 코가 일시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부비동은 멀쩡하더라도 염증이 비강에만 국한되어 화농성 비염으로 불리는 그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발생 부위에 따라 상악동염에서는 뺨이나 윗니의 통증과 압박감, 전두동에서는 오전에 주로 심해지는 이마 주위의 통증과 동통, 사골동염에서는 미간 사이와 뼈 깊숙한 곳에 통증을 호소하거나 안구 운동 시 통증을 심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만성 비부비동염의 경우 전형적인 코막힘, 점액, 농성비루, 후비루, 안면통, 두통, 후각장애, 기침 등을 보이며 급성과 달리 발열이나 안면통, 두통 등은 드문 편입니다.
그 외에도 피곤함, 집중력 저하, 치통, 귀 먹먹함, 입냄새, 본인의 목소리가 본인의 귀로 울려들리는 증상 등이 있습니다. 소아의 경우에는 전형적인 두통보다는 감기와 같은 증상이 지속되면서 기침과 미열, 점액 화농성 비루 등을 보입니다. 아이들에게 생기는 축농증은 대부분 아데노이드라고 부르는 코편도의 비대 및 염증으로 생깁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편도는 구개편도로 입을 벌리면 구강 뒤쪽 양측에 보이는 타원형의 구조물입니다. 반면 아데노이드는 코의 가장 뒤쪽인 비인두 부위에 위치하므로 맨눈으로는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아데노이드는 태어날 때 크기가 매우 작다가 만 3세경 비후가 심해지며 7세 이후 점점 퇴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편도 및 아데노이드의 비대와 코막힘 때문에 만성적으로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아이들이 얼굴뼈 성장에 영향을 주는데, 하악골은 하방으로, 혀는 후방으로 이동하여 치아 교합이나 하악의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합니다. 이러한 안면의 변화를 아데노이드 얼굴이라고 하는데, 얼굴이 길어지고 턱이 들어가며 돌출된 상악이 특징입니다. 급성 축농증은 쉽게 걸리고 적절한 약물로 치료하면 곧잘 치료가 잘 됩니다. 자꾸 재발하는 경우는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 첫째, 급성 축농증이 쉽게 걸리는 사람의 경우 자꾸 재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둘째, 약물 치료로 증상이 쉽게 좋아지는 재발성 급성 축농증의 경우로 평상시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가 감기와 같은 상기도 감염과 함께 불규칙하게 증상이 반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셋째, 만성적인 축농증 증상이 있다가 갑자기 증상이 더욱 악화되는 만성 축농증의 급성 악화와 같은 경우입니다. 만성 부비동염은 높은 유병률과 다양한 치료적 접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완치가 어렵고 재발이 잦은 난치성 질환으로 인식되어 왔으나, 부비동 내시경 수술의 발달과 다양한 효과적인 항생제 등이 개발되면서 치료 방법이 크게 진보하였습니다. 치료는 크게 약물요법과 수술요법으로 나누어집니다. 치료 약물에는 항생제를 중심으로 원인과 증상에 따라 혈관 수축제, 거담제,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제 등을 병행합니다. 수술은 부비동 내시경 수술을 바탕으로 부비동의 충분한 배액과 환기를 가능하게 하면 병적 점막이 정상 점막으로 환원된다는 것에 근거하며 이에 따라 시행됩니다.